아, 뭐 먹을 거 없나?
해줄게, 기다려.
자, 지금부터 누가 뚱한지 보셔야 돼요.
SNS를 엄청 많이 하거든요. 그냥 거의 일상적인 거 다 올리거든요. 아니면 뭐 매 시간마다 올릴 때도 있고 먹는 사진이나 뭐 되게 좋아해요. 거의 일상인 것 같아요. 뭐.
남편분은 계속 서 있네요. 네, 앉아 있을 수가 없습니다.
먹고 싶은데?
얌.
아이고, 남편이 한 거? 남편이 요리한 거 찍은 거야? 내가 했지, 막 이런가 봐요.
거기에는 당연히 이제 좋은 부분만 사람들이 올리니까 당연히 이제 비교하게 되고, 그래서 뭐 남들은 여행도 가고 뭐 외식도 하고 놀러 다니는데 우리는 왜 뭐 안 놀러 다니냐 이런 얘기도 하고, 네, 거기서 조금 불만이 생긴 것 같아요.
큰일이구나. 큰일이야. 솔직히 근데 아까 이상한 점이 하나 있었어요.
뭐요?
아빠가 그렇게 소리를 치고 뭘 저걸 하는데도 엄마가 아 그럼 니네 일로 와라 그래가지고 자기가 놀아주든가 안 하고 또 애들은 봐봐요.
그렇죠. 정확히 보고 있습니다.
그 상황에서도 아빠가 이렇게 화를 내는데 죽기 살기로 아빠를 잡아.
야, 옷 잡아당기지 말라고. 놔! 놔! 이렇게 말을 못 알아먹어.
아, 답이 나왔네.
뭔가 그게 이상했거든.
됐어, 됐어. 이제 됐어.
아빠 어때까지 일어났다, 아빠.
아, 언제 일어났냐고? 아까.
핸드폰 뭐 찍고 어쩌고 하는 거 총 해서 하루에 SNS를 얼마나 하세요?
한 5시간 하지 않을까요?
5시간?
아, 너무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근데 저는 자랑하려고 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그거 왜 해요?
그냥 소장용이에요, 정말로. 핸드폰 앨범이 날아간 적이 있거든요. 저는 자랑용은 아니에요, 아예.
아, 내려놓고 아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거 할 시간에. 왜냐면 애가 망가지고 나도 망가지고 서로 망가지고.
우리랑 좀 비슷하네요.
저거는 예를 들어서 베프들한테나 이해가 안 됐었는데.
너 지금도 똑같은 거요.
그만해라 이제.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빨리. 응가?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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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저 군인이니까 굉장히 빠르잖아. 아, 이거는 진짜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바로바로 그냥. 그렇지. 아, 우리 남편 잘한다.
코끼리 똥 쌌네요.
그렇지.
뭐지? 이 반전은?
봤죠? 봤죠?
물놀이 하고 싶어.
물놀이 하고 싶어? 화장실로 와.
자, 지지 뭐 내가 이거 뺄 거야.
나 이거 팬티 입자. 나 팬티 입어. 나 팬티부터 입으라고. 어디가 아파서 오셨나요? 아빠도 주사 좀 놔줘. 아! 한 번씩 같이 해야지.
어려웠다.
그래도 한번 해봐야지.
주말이라 이렇게 출근 안 하시고 놀아주시나 봐요?
네. 주말에는 항상 이제 같이 합니다.
아우 참.
아니, 나 엄마 어디 갔어?
어머니 어디 가셨죠?
됐다, 됐다. 네.
안녕.
안녕.
오랜만이야.
그치, 처음부터 알았더라고.
육아하면서 스트레스 많이 받는 걸 아니까 사람들 만나서 대화도 많이 하고 운동도 하고 육아 스트레스도 좀 풀고 그런 취지로 권했거든요. 처음에 필라테스였는데 너무 재밌어 하더라고요. 뭐 그럼 한 개 더 해볼래? 해서 한 개 폴댄스 했는데
아유, 남편 좋네.
와, 좋겠다. <laughs>
뭐 할 건 다 해주네.
어, 전화가 오네? 아, 네네네네. 아빠.
응?
아빠.
응. 진짜 애들이 체력이 너무 좋아서 제가 이제 체력이 딸려요. 아니야, 아빠 앉았어. 잠깐 눈만 감고 있었어. 아빠 눈 이렇게 아파가지고 잠깐 감고 있었어. 애들한테만 좀 얽매여 있다 보니까 이제 자유 시간이 전혀 없거든요. 좀 답답한 거는 사실인데 네, 그냥 현실이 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우리 얘기 좀 하자, 오늘은.
대화하는 건 좋은데 이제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항상 주로 이제 퇴근하고 뭐 밥 먹고 씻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가서 이제 쉬하고 양치하자. 빨리 누워 이제.
아빠가?
불 끌 거야. 시간이 늦어서 좀 쉬고 싶은데 계속 이제 뭐 대화가 없다 이러니까.
근데 나는 막 그렇게 자기랑 대화할 힘이 그러니까 차라리 그 시간에 자고 싶은 거지.
남편이 저렇게 힘드니까 대화가 없을만 하네.
아, 일하는 사람도 사실 주말에만 쉬는 거거든요. 쉬고 싶거든요.
뭐 하는 걸까요?
술집?
치맥하러 가시나?
혹시 책체... 아, 안녕하세요. 맞으시죠?
네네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앉으세요.
어? 중고거래인가요?
오프라인 만남인가 보네.
아파트 단체 톡방이 있어요.
753명이나 접속을 해요?
육아하기도 힘들고, 근데 육아 이제 끝나면 나가고 싶고, 제가 안 나가면 너무 미쳐버릴 것 같은 거예요. 진짜 남편도 보기 싫고 어떻게 해소하고 싶은데 갈 곳도 없고, 그렇다고 혼자 술 먹자니 너무 청승 맞고 해서 지금 당장 나오실 수 있는 분 했더니 저 같은 엄마들이 많은 거예요. 번개를 해보니까 왜 이런 게 이제 알았나 싶을 정도로 너무 좋고, 그 사람들이 오히려 저한테 감사하다고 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저는 진짜 선한 영향력을 주는 사람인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선한 영향력 저기다 써. <laughs> 어떡해.
근데 이게 750명 있는 단톡방에 저렇게 밤늦게 술 먹자고 톡 보내면은 약간 민폐 아니에요? 아파트 단지 안에서 소문날 것 같은데.
저런 게 한 10번 정도 있었거든요. 저런 경우가. 애기 엄마들이 진짜 고맙다고 막 해요. 먹을 사람이 없었는데 너무 고맙다고. 아, 애기를 안 키워보셔가지고 조금 저를 이해 못 하시는 것 같기는 하다. 근데 번개가 또 재밌거든요. 그래서 번개를 기다리는 사람도 있지 않을까요? 왜냐면 저처럼 용기 있게 말을 못해서 그냥 혼자 술집에 가서 술을 드셨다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는 번개는 사실 뭐 가끔 할 것 같긴 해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왜 이렇게 시원해? 잘못된 건가 내가? 나는 그런데? 그래서 완전 그냥 안 맞아. 남편을 얘기하면은 내가 이상한 사람 되는 것 같아. 근데 내가 이상한 점은 하나도 없거든. 항상 남편이 잘못이고 남편이 이상하거든요. 그냥 남편이 이상하다니까? 남편은 모르지. 생각이 없는 것 같아.
저게 저도 해봤지만 저게 결국 내 얼굴에 침 뱉기더라고요. 그게
요 동네 정보나 뭐 이런 거 교환하는 거라면 모르겠는데 만나자마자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한테 내 남편 욕을 한다? 난 속으로 이 사람 되게 신기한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할 것 같아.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예솔 씨를 멀리할 것 같아요.
남편을 막 다짜고짜 욕한 건 절대 아니고 남편과의 문제점을 좀 고치고 싶어가지고 조언을 구하고자 우리 둘의 그런 문제를 그냥 얘기한 것 같아요.
비상표정 아니에요?
너도 뒷담화까지.
야, 나는 내 얼굴에 침 뱉겨서 저런 거 안 해. 장난 아니야. 네가 뒷담화 까는 스타일이지.
내가 뭘 뒷담화 까. 난 말도 안 해. 네 얘기 자체를. 애들 사진이나 보여주지.
웃기고 있네.
놀 때는 그냥 작정하고 놀고 싶어가지고. 진짜로. 저 진짜 빡쳐요, 진짜. 그냥 새벽 3시까지 연락이 없어. 내가 어디야 이래야지 들어와. 택시 탈 거야 이래.
그건 좀.
근데 내가 막 하면 그때 사진 찍은 거, 사진을 찍긴 하거든요. 뭐 그런 걸 보내주고 막 하면은 영통을 바로 하긴 해요.
아, 근데 보살이다. 새벽 3시까지.
약간 못 믿을 때도 있어, 나는 사실.
근데 본인은 지금 새벽에 몰래 나가가지고.
제 말이요.
어? 몰래 나가서 지금 1시간 넘었는데도 계속 여기서 남편 뒷담화 까고 있으면.